길거리를 다니다가 정말 공사들을 많이 하잖아요. 벽 같은 걸 세우고 거기 조감도를 그려놓고 이런 빌딩이 될 겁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, 타블렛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을 가지고 건물이 어디까지 올라갈 거고 그 건물 때문에 우리 집이 그림자를 갖다 받게 될 것인가 아닐 것인가, 이런 것들까지 이제 시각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림이나 이런 메타포를 가지고 보는 것보다 조금 더 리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, 건축이 시각화를 많이 요청을 하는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예, 예. 네.
왜냐하면 엔지니어링과 캐드 이런 부분들은 전문가의 영역이지만은 건물에 투자를 하고 그 건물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인 분들이 수 있잖아요.
음. 예. 예, 예. 예.
이 건물이 어떤 정도의 볼륨을 가지고 어떤 실루엣을 가지고 세워진다 그러면 어떤 기분일 것이다를 갖다가 효과적인 시각화를 통해서 의사결정권자분들한테 전달이 돼야 되는데 도면으로는 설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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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디지털 트윈이라는 말은 많이 하는데 비전은 알겠는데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캐드로 그려야 되나 아니면 영상으로 찍어야 되나.
음,
digital manufacturing이라는 거가 이십 년 전에 시작을 했어요.
네.
다 그려야 된다라는 거가 부담스러운 거잖아요.
네, 그림을 만드는 데이터는 기존에 작업하시던 캐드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리시는 과정은 똑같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은 캐드 도면을 보고 우리가 결과물을 상상하기 힘들기 때문에 캐드 데이터, BIM 데이터를 가지고 온다 그러면은 쉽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실시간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프로세스를 택하게 되면 렌더링이 거의 필요가 없게 돼요. final output이 있는 상태에서 카메라도 바꿔보고 앞에 장면과 뒤에 장면을 맞춰보고 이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엔진으로 하게 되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카메라를 내려가지고 보고 컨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많이 편해진 거라고.
음. 만들어 놓으면 누군가가 잘 써요. 공장 안에 이런 시설이나 이런 거를 누가 하냐라는 거죠.
네. 네. 음.
엔지니어들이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자기가 일을 하면서 이걸 해야 되니까.
음. 그렇죠. 엘지 씨엔에스에서 만든 디지털 트윈 물류창고 시스템이에요.
예.
이 안에서 패키지 박스가 어느 정도 적재되어 있고 어느 정도 속도로 지금 프로세싱이 되고 있는지를 아이오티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죠. 이런 시스템을 만들려 그러면은 태스크포스라든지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팀이 하나 구축이 돼야 되고 비용도 저렴해야 되고, 더 중요한 거는 만들고 나서 효과와 생산성이 향상되는 것도 있어야지 사실 노력을 들여가지고 만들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?
그 오늘 이렇게 방송하면서 체계적으로 설계했던 개념이 좀 깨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
네. 네.
옛날에는 나무 같은 거로 뭐 모형도 만들고 도면도 그리고 캐드로 하고 계산도 하고 이랬는데 초등학생들도 자기가 원하는 장난감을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.
음. 그렇죠. 예, 예, 맞습니다. 유니티가 대중화된 데는 동영상 공유 사이트에서 사람들이 자기가 아는 지식을 많이 공유를 하고 그걸 통해서 또 쉽게 배우고, 두꺼운 매뉴얼을 읽어야지 알 수 있었던 거를 영상 보면서 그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.